안녕하세요, Doki입니다. 오늘은 룬워드용 어쌔신 클러 재료를 공개해 보겠습니다. PK용 어쌔신 클러를 제가 한번 다 모아봤는데요. 어떤 클러를 쓰는지 어쌔신들은 한번 그 재료에 붙은 스킬들을 같이 공유해서 보겠습니다. 처음으로는 블라마 333 클러입니다. 베이스는 그텔이어야 되고요. 그 다음은 외라마 333 클러입니다. 그 다음은 드쉐라 333, 다음은 쉐라마 333 클러입니다. 이렇게 4개의 PK용 클러를 모았고요. 추가적으로 ladder에서 333 불쉐라 클러를 확보해서 PK용 지존 룬워드 재료를 다 모았습니다. 추가적으로 풀수업 2스킬 그텔로 업글 예정인 레어 클러도 확보했고요. 이런 종류의 스킬을 달린 클러가 PK에서 활용되니 여러분도 비슷한 옵션의 클러를 구하시면 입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제가 혼트랩 신이 PK에서 쓰는 룬워드 클러 재료를 다 모으게 돼서 공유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위와 비슷한 클러 두 개를 구하시고 분노 혼돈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